오늘은 daily look으로 유행하고 있는 street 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련된 시크함이 돋보이는 아이템인데요. 편안한 착용감을 주고 밴딩으로 디테일이 들어가서 편안하면서도 슬림한 라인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상큼하고 클래식한 아이템이고요. daily한 컬러감과 디자인으로 유행 없이 누구나 쉽게 연출하기 좋은 소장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모던한 매력이 돋보이는 스타일입니다. feminine하고 고급스러운 무드와 함께 슬림하게 바디를 표현해주는 라인이 너무 예쁜 아이템입니다. 자켓이나 가디건 등 다양한 아우터와 연출하여 feminine하면서도 우아한 daily styling을 추천드립니다. 소매도 기르지가 않아서 지금부터 쭉 입기 좋은 소장감 있는 스타일입니다. halter끈은 조절되어서 넥라인에 맞게 묶어 피팅하면 되고요. 패드가 들어있어 top 하나만 입을 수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수영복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해 평소에는 top으로 가벼운 아우터와 summer beach look으로 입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섹시한 느낌의 daily top, 그리고 beach top으로 추천드립니다. V넥의 레그라인 shirring 포인트로 볼륨감 있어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슬림한 바디 라인의 어깨 패드 디자인으로 소매 부분까지 fit을 잘 잡아줍니다. 바디에 슬림하게 감기는 fit이지만 편안한 소재로 착용감이 좋습니다. 힐과 함께 여성스러운 무드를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하이힐, 그리고 운동화 등 편한 슈즈와 daily로도 입기 좋은 스타일이고요. 여성스러운 styling으로 lovely한 데이트룩, 그리고 편한 styling으로 일상look을 추천드립니다. 신축성이 좋은 편안한 니트 원단으로 착용감이 좋고 부담 없이 입기 좋은 자연스러운 슬림fit을 연출해줍니다.
daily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과 데이트룩으로도 코디하기 좋은 로맨틱한 무드까지 느껴지는 아이템입니다. feminine하게 일상의 스타일로 매치해서 매력을 어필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커트나 팬츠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 시크하고 세련된 무드의 모습을 추천드립니다. 슬림한 라인이 돋보이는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골지 원단으로 바디에 슬림하게 밀착되어서 자연스러운 라인감을 만들어주고 antique한 waist로 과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포인트까지 연출할 수 있습니다. 카라 네크라인으로 가녀리면서도 세련된 무드로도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포인트와 유행 없이 입기 좋은 디자인으로 하나쯤 소장하면 입을 곳이 너무나 많은 스타일입니다. 자켓이나 가디건 등 다양한 아우터와 연출하여서 feminine하면서도 세련된 룩으로 연출을 추천드립니다. 슬림하게 바디를 감싸면서 우아한 라인을 만들어주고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feminine함을 극대화시켜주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원단은 디테일이 들어가서 여리여리한 무드가 정말 최고입니다. 신축성 좋은 니트 원단이니 편안하나 착용감은 물론 top 하나만으로 룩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리고 컬러별로 무조건 소장 추천드리는 글램 스타일입니다. 스커트나 팬츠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서 로맨틱하고 feminine한 무드에 세련된 styling을 추천드립니다. 세련된 무드로 시선을 사로잡는 아이템입니다. 살랑살랑 가벼운 쉬폰 원단으로 우아함은 물론 dressy한 feminine함을 잘 표현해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네크라인의 끈을 돌려서 halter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고요. 가녀린 무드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특별한 데이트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가을엔 자켓과 함께 연출해도 매력이 넘치는 무조건 소장 추천드리는 글램 무드가 가득한 스타일입니다. 팬츠나 스커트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서 고급스럽고 우아한 feminine styling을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섹시한 디테일로 라인을 확 살려주고 드라마틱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가볍게 바디에 찰랑이는 소재로 드레시하면서도 모던하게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daily함까지 보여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떤 자리에서든지 세련된 룩 연출이 가능하고 유행 없이 언제나 styling하기 좋습니다. 바디라인을 한껏 살려주는 디자인이 너무나 매력적인 쫀쫀한 아이템입니다. 반하이 waist라인으로 올라오는 안정적인 핏감과 골반을 우아한 라인감으로 연출이 가능한 스타일이고요. 톡톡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지금부터 쭉 입기 너무 좋고 발목까지 슬림하게 붙어서 롱하면서도 가녀린 레그라인 연출이 가능한 컬러별 소장 적극 추천하는 패션 아이템입니다. 복부를 자연스럽게 압박하여서 잘록한 허리 라인 연출과 전체적인 바디와 레그라인을 동시에 군더더기 없이 연출시켜줍니다. 기본적인 캐주얼 티셔츠로 스포티한 스타일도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아한 무드로 하이 퀄리티함이 돋보이는 아이템이고요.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styling으로 특별한 날에 더욱 스페셜하게 빛나게 해줄 우아하고 세련된 무드의 룩으로 연출 추천드립니다.